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월요일 오후부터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시작으로 밤중에는 남해안 동부 먼바다까지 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 연일 긍정적인 지수를 보이던 바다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함께 알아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남해안에 나쁨 지수 들어온 포인트 있겠고 그 외에는 생각보다 지수가 좋은 편인데요. 다만 오전 중에는 짙은 해무가 유입돼 가급적 해무가 사라진 뒤 출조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서해안 대체로 좋음 지수가 많이 보입니다. 그중 보통 지수 들어온 가거도 보시면 물결 일 미터로 다소 높은 편인데요. 바람은 초속 칠 미터 세기로 캐스팅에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물결에 주의해 낚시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남해안 거문도에서 나쁨 지수 들어왔네요. 물결 일 점 이 미터에 바람은 초속 십일 미터가 되겠습니다. 여러모로 낚시하기 위험하겠는데요. 거제도와 신지도는 물결 영 점 육 미터 이내, 바람은 초속 팔 미터 이내로 캐스팅하기 무난한 해황입니다. 이 두 포인트로 방문해 보시죠. 동해안은 럭키 세븐, 물결 영 점 칠 미터를 넘기지 않겠고 바람도 초속 칠 미터 세기를 웃돌겠습니다. 칠 물때식으로 내매인 만큼 대상어종 선정하기에 물때도 까다롭지 않은데요. 마리수 조과 올리러 나가보시죠. 제주 연안 네 포인트 모두 보통 지수 들어왔지만 서귀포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일 점 이 미터가 되겠습니다. 성산포도 물결 영 점 구 미터로 다소 높은 편이니 참고하시고요. 김녕은 바람이 초속 구 미터로 비교적 강하게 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